2024년 파리올림픽이 한창인 가운데 우리 대한민국 선수들의 활약으로 메달 순위 상위권을 기록하고 있는데요. 이번 올림픽에서 유독 한국 선수들의 훈훈한 외모가 세계 시청자들의 눈길을 사로잡고 있습니다. 특히 남자 펜싱 종목에서 오상욱 선수와 구본길 선수가 경기 중 마스크를 벗을 때마다 지켜보던 여성 팬들의 마음을 설레게 하는 상황이 연출되기도 했는데요. 프랑스의 대학에서 유학 생활을 하고 있다는 한국인 지민 씨의 가슴 벅찬 사연이 도착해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어떤 내용인지 오늘의 사연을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프랑스에서 유학생 생활을 하고 있는 김지민이라고 합니다. 프랑스에서 생활한 지는 1년 남짓이 되었는데요. 외롭고 힘들었던 유학 생활을 하던 중 파리올림픽을 시청하면서 우리나라 대한민국 선수들의 활약이 큰 힘이 되었고 이곳 사람들의 한국에 대한 관심을 직접 눈으로 확인하면서 여러분들께 전달드리고 싶은 마음에 글을 보내게 되었습니다. 프랑스에서 지내면서 한국의 소식을 들을 때면 가슴 벅찬 순간들이 있을 때가 있는데요. 지난 7월 프랑스를 물먹이며 체코 원전 수주를 따내는 순간에도 한국인이라는 게 얼마나 자랑스럽게 느껴졌었는지 몰라요. 프랑스 마크롱 대통령은 체코를 방문했을 때 신규 원전 수주에 협조해 줄 것을 요청했었는데 한국에 밀리면서 굉장히 난처한 상황이 되었습니다. 요즘은 그런 게 거의 없지만 동양인으로서 약간의 차별을 경험하는 경우도 있는데요. 이런 통쾌한 소식을 접할 때면 괜히 어깨가 우쭐해지기도 한답니다. 하지만 파리올림픽 개회식 날 한국 선수단 입장에 북한으로 소개하는 걸 듣는 순간 분노가 차올랐어요. 파리 도심을 흐르는 센강 일대에 설치된 무대에서 진행된 개회식에서 7천여 명의 선수단은 배를 타고 에펠탑 인근 광장까지 이동하며 퍼레이드를 진행하였는데요. 그리스 선수단의 첫 등장과 함께 알파벳 순서로 입장을 하였습니다. 우리 선수단의 입장에 북한의 영문 국가명을 말하며 소개를 하는 순간 어떻게 이렇게 큰 세계적인 행사인 올림픽에서 이런 실수를 할 수가 있지? 정말 이게 실수 맞나? 프랑스에 어떤 의도가 있는 걸까? 별별 생각이 다 들더라고요. 입장하던 우리 선수단의 황당해하던 표정도 잊혀지지가 않아요. 국제올림픽위원회가 이와 관련해 사과를 하긴 했지만 여러모로 기분이 좋지 않았습니다.
얼마 전 있었던 올림픽 펜싱 남자 사브르 단체전에서 금메달을 획득하는 모습을 보면서 애국심에 불타올랐는데요. 3년 연속 금메달을 딴 종목이라는 것도 뜻깊었지만 참가한 한국 선수들의 외모가 심상치 않았어요. 저와 같이 경기를 시청한 프랑스 친구들은 잘생긴 우리나라 선수들에게 관심이 가는지 자꾸 저한테 질문을 해서 제가 대답해주느라 힘들 지경이었답니다. 한국 남자는 원래 저렇게 잘생겼어? 비현실적인 외모다. 한국 드라마에 나오는 주인공같이 생겼다. 이런 반응들이었거든요. 한국에 첫 금메달을 안겨준 오상욱 선수가 마스크를 벗는 순간 친구들과 저는 일제히 깍 소리를 지르며 두 손으로 얼굴을 감싸며 좋아했었죠. 오상욱 선수가 상대 선수에게 손을 내미는 모습은 보는 이들에게 큰 감동을 주었고 잘생긴 외모에 출중한 실력 그리고 훌륭한 인성까지 삼박자를 갖춘 완벽한 선수라고 칭찬 일색이었습니다. 게다가 구본길 선수의 경기 중 무릎은 살짝 굽히며 공손한 태도로 비디오 판독을 요청하는 장면은 유럽 선수들에게서는 절대로 볼 수 없는 멋진 매너의 정수를 보여주기도 했습니다. 그 순간 구본길 선수의 잘생긴 얼굴은 더욱 빛이 났답니다. 심판을 자극해서 좋을 것이 없다는 전략이라고 하는데 저는 그런 상대의 감정을 생각하는 태도에서 굉장히 똑똑한 선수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반대로 같은 경기를 하던 프랑스 선수들은 구본길 선수의 공손함과는 거리가 먼 큰 소리로 따지는 모습을 보면서 역시 한국 선수는 다르다는 자긍심까지 생겼답니다. 프랑스뿐만 아니라 대부분 다른 나라 선수들은 굉장히 격렬히 어필을 하는 걸 볼 수가 있죠. 저는 펜싱이라는 종목에서 한국이 강하다는 걸 새삼 깨달았는데요. 펜싱은 프랑스가 종주국이고 원래 유럽 선수들의 전유물이었던 걸 생각한다면 한국의 이런 성적은 조금 의아하기도 합니다. 2021년 도쿄올림픽에서도 양궁 다음으로 메달을 가장 많이 획득한 종목이었다는 걸 아실 텐데요. 아무리 선수들에게 적용된 체계적인 훈련과 투자가 뒷받침되기도 했겠지만 근본적인 어떤 원인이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어쨌든 프랑스 친구들은 어떻게 한국은 못하는 종목이 없냐면서 저에게 질투 섞인 부러움을 나타내기도 한답니다. 양궁은 원래 활을 쏘는 민족인 한국이 세계 최강이었고 사격에서도 좋은 성적을 내며 메달을 따고 이제는 펜싱까지. 펜싱은 협회의 전폭적인 지원이 큰 성과의 밑거름이 되었고 국가대표 선수촌의 올림픽 리허설을 할 수 있는 경기용 피스트를 설치하여 선수들이 실제 올림픽 경기를 치르는 듯한 완벽한 환경에서 훈련을 할 수가 있도록 하였더라고요. 이런 협회의 노력에 보답이라도 하듯 좋은 성적을 내준 선수들이 정말 자랑스럽습니다.
여기 프랑스에서 한국 선수들의 인기가 어느 정도냐면 개인 SNS에 연일 한국 선수들의 경기 매너와 관련 내용을 올리면 조회수가 빵빵 터지고 있거든요. 공기권총 여자 개인전 경기에서 은메달을 딴 김예지 선수의 경기를 보고 테슬라의 최고 경영자인 일론 머스크는 자신의 SNS에 액션 영화의 주인공이라고 할 만큼 멋지다는 찬사를 보내기도 했죠. 지금 프랑스에서는 한국의 인기가 엄청난데요. 파리올림픽 기간 동안 열리는 코리아 하우스에 가봤느냐가 우리 사이에서는 엄청 큰 뉴스랍니다. K컬처를 알리는 이곳은 연일 줄을 서서 들어가야 할 정도로 성황리에 진행 중인데요. 그 중에서도 어떤 종류의 한식을 먹어봤는지 영상을 올리는 챌리지가 인기죠. 코리아 하우스에 들어선 순간 한국에 귀국한 듯한 느낌이 들 정도로 K-팝이 흘러나오고 한식의 냄새가 풍겨오더라고요. 학생 때 분식집에서 줄기차게 먹던 떡볶이와 만두, 그리고 핫도그와 김밥까지 한국을 그대로 옮겨놓은 것 같은 느낌이 들 정도로 정말 대단했답니다. 저 역시 당연히 친구들과 떡볶이와 만두를 주문해서 먹었고 한국 대표 맥주까지 시원하게 드링크하고 왔어요. 더운 날 시원한 맥주 한 잔이 얼마나 맛있는지 다 아시죠? 맥주 부스는 한국의 포장마차를 연상시키는 모습이어서 더욱 정겨웠답니다. 저와 같은 과에 재학 중인 친구 소피아는 한식을 전혀 먹어본 적 없는 친구인데 이번에 저와 코리아 하우스에 가서 떡볶이와 만두를 맛보고는 다른 메뉴에도 관심을 보이면서 며칠 후 초계탕과 순대꼬치를 먹으러 코리아 하우스에 또 왔지 뭐예요. 그곳에서 식사하는 선수들도 보였는데 선수촌 식단이 부실해서 이쪽으로 온 것 같았죠. 형편없는 선수촌 식단으로 인해서 오히려 한국 선수단 도시락이 화제가 되기도 했어요. 한국 선수들은 대한체육회에서 직접 준비한 음식을 먹는다고 하는데요. 파리 외곽의 대한민국 선수단 사전 캠프인 팀 코리아 파리 플랫폼에서 식당을 운영한다고 하더라고요. 이곳에서는 진천 선수촌의 영양사와 조리장 등 전문가들이 파견되어 우리 선수들의 식단을 책임지고 있습니다. 올림픽 선수촌까지 차로 1시간이 넘는 거리지만 하루 두 번씩 도시락을 배달하고 있다고 해요. 쌀이나 양념류는 한국에서 직접 공수해서 만들고 고기는 매끼 먹을 수 있도록 준비한다고 합니다. 솔직히 쌀은 우리나라 쌀이 좋은 것 같아요. 프랑스에서 먹는 쌀밥은 정말 맛이 없거든요. 정성스럽게 준비한 도시락을 선수들에게 배달하여 맛있는 한식을 먹을 수 있도록 한다는데 외국에서 경기해야 하는 선수들에게는 식사로 인한 어려움이 많은데 이런 선수들을 위한 시스템들이 정말 대단한 것 같습니다.
선수단 식단을 저도 뉴스를 통해 보았는데 한국인들에게는 너무나 평범한 고기와 여러 반찬들이 외국인들 눈에는 엄청나 보였나 봐요. 한국 선수들의 도시락에 군침을 흘리며 부러워하는 선수들이 한둘이 아니라고 하더라고요. 그도 그럴 것이 파리올림픽 조직위원회는 탄소 발자국을 줄이기 위한 채식 위주의 식단을 준비해 고기를 충분히 섭취하지 못하는 선수들의 불만이 여기저기서 나오고 있거든요. 영국에서도 이런 식단을 문제 삼았죠. 영국 선수 중 한 명은 고기 한 조각 먹기도 힘들다는 고충을 토로하면서 영양적으로 불균형하고 음식의 품질도 좋지 않다는 말도 했습니다. 식단은 정말 중요한 게 선수의 경기 성적에도 직결되는 문제이기 때문입니다. 한식이 얼마나 건강에 좋은지 제가 직접 경험을 해본 거라 자신있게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저도 한국에서 지낼 때는 매일 먹는 한식이 좋은지 잘 모르고 살았거든요. 하지만 프랑스에서 지내면서 어쩔 수 없이 이곳 음식으로 매일 먹다 보니 살이 찌고 피부 트러블이 생겨서 한동안 고생을 많이 했어요. 프랑스가 미식의 나라라고 알려져 있어서 음식이 다 엄청 맛있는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었어요. 프랑스 요리는 예술의 일부분으로 인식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예전 프랑스의 집권층들은 요리를 정치력의 일부분으로 외교적인 목적으로 사용하였고 점심시간이 2시간 정도가 될 정도로 식사 시간을 아주 중요하게 생각하는 문화였죠. 물론 지금은 많이 달라지긴 했지만요. 소스의 종류가 많고 향신료 사용도 많이 하고 포도주가 음식의 대부분에 사용되는 등 적응하는데 시간이 많이 걸렸어요. 눈으로 보기에는 예뻐 보이지만 맛이 그렇게 좋진 않더라고요. 특히 아침 식사로 빵에 잼이나 초코크림을 바른 토스트를 주로 먹는데 입안에 단맛이 너무 많이 나서 당장이라도 김치를 한쪽 먹고 싶은 생각이 들었었죠. 한동안 프랑스식으로 식사를 하다가 도저히 못 먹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한국에서 엄마가 보내주신 김치와 김으로 식사를 했는데 너무 맛있는 거예요. 한국에서는 이렇게 절대로 안 먹었을 텐데 여기서는 왜 그렇게 맛있는지 참 신기한 일이죠. 프랑스식으로 먹다가 생긴 피부 트러블도 엄마가 보내주신 한식 메뉴로 다시 먹고 나서 가라앉기 시작했고 소화불량도 사라진 걸 보면 한식이 몸에 좋은 건 확실한 것 같아요. 프랑스에도 한식당이 많이 생겨서 맘만 먹으면 언제든지 먹을 수 있어서 얼마나 다행인지 몰라요. 요즘 자주 가는 한국인 주방장이 요리해주는 한식당이 있는데 인기가 너무 많아서 식사 시간에는 줄을 서서 기다려야 할 정도랍니다. 한국의 위상이 점점 높아지고 있어서 요즘은 동양인을 보면 일본인이나 중국인이냐고 물어보는 것보다 먼저 한국인이냐고 물어보는 경우가 많아요.
그럴 때는 정말 기분이 좋답니다. 제가 프랑스에서 지내기 때문에 파리에 가서 올림픽 경기도 보면서 즐기고 싶었지만 돈이 별로 없는 저로서는 파리로 나가는 것조차 굉장히 부담스러운 일이랍니다. 왜냐면 지금 파리의 물가는 하늘을 치솟고 있거든요. 교통비와 식비, 숙박비까지 감당하려면 일주일 만에 한 달 생활비를 다 날리게 될 정도죠. 그리고 솔직히 파리는 유명한 관광지지만 파리에 대한 환상이 완전히 깨진 저는 별로 가고 싶지 않은 도시예요. 처음 파리를 방문했을 때 코를 찌르던 소변 냄새와 더러운 거리는 잊을 수 없는 파리의 첫 인상이었죠. 특히 화장실이 별로 없어서 불편했고 더러운 화장실을 돈을 내고 사용해야 한다는 것도 이해되지 않았어요. 한국에서는 어딜 가나 화장실이 있고 무료로 사용 가능했던 것이 당연한 게 아니었다는 걸 알게 되었죠. 한국의 공중화장실은 대부분 깨끗하게 유지되는데 반해 프랑스에서 그 정도로 깨끗한 화장실은 고급 호텔 정도 방문해야 볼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길거리를 돌아다닐 때도 엄청 조심해야 하는데 프랑스의 소매치기는 정말 여행객들에게 주의를 줄 만큼 유명하거든요. 저도 한번 소매치기를 당할 뻔한 적이 있는데 그때 이후에는 가방을 절대로 뒤로 매지 않고 두리번거리는 습관이 생겼어요. 맘 편하게 길을 다녔던 한국과는 너무 다른 모습이죠? 어쨌든 제가 직접 프랑스에 와서 이런 것들을 경험해보니 얼마나 한국이 좋은 나라였는지 깨달을 때가 한두 번이 아니랍니다. 그래도 파리올림픽 경기를 시청하면서 대한민국을 응원하는 요즘에는 하루하루가 너무 기쁘답니다. 우리 선수들의 활약을 볼 때면 한국에서 응원을 할 때보다 더 감동적일 때가 많습니다. 한 번은 프랑스 친구들과 남자단체 양궁 경기를 보면서 약간의 긴장이 흐르는 시청을 하게 됐는데요. 금메달을 놓고 프랑스와 한국이 겨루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경기장에는 당연히 일방적으로 프랑스 관객이 많았는데 프랑스 선수에게는 큰 힘이 되었겠죠. 저는 집에서 두 손을 모으고 열심히 한국 선수를 응원하고 있었습니다. 한국 선수들의 흐트러짐 없는 경기 모습에 혀를 내두를 정도로 감탄하고 말았답니다. 프랑스 선수들의 화살이 과녁에 꽂힐 때마다 홈팬들의 엄청난 함성에도 전혀 아랑곳하지 않고 침착하게 10점을 쏘는 한국 선수들은 제가 보기에도 너무 멋졌습니다. 한국 선수들끼리 서로 격려하고 응원해주는 모습은 다른 나라 선수들의 모습에서는 볼 수 없는 것이었어요. 한국 선수들의 완벽한 경기 모습에 같이 시청하던 저의 프랑스 친구들도 인정하는 모습이었습니다. 한국은 양궁을 어쩜 그렇게 잘하냐는 친구들의 질문에 부족하지만 제가 아는 정보들을 말해주었는데요.
올림픽에서 메달을 따는 것보다 한국 국가대표 양궁 선수가 되는 게 더 힘든 일이라고 했죠. 친구들은 믿을 수 없다는 반응이었는데요. 한국의 양궁 국가대표 선수가 되려면 4,000발 이상의 활을 쏘는 과정을 거쳐야 하고 연습 때부터 극한 상황을 조성해가면서 힘든 조건에서도 평정심을 잃지 않는 힘을 기르는 훈련을 한다고 설명해줬죠. 프랑스 친구들이 양궁에 관심을 가진 건 프랑스가 양궁 사상 최초로 단체전에서 메달을 획득했기 때문인데 한국 감독의 영입으로 이뤄낸 값진 성과였죠. 한국 대표팀에게 1대5로 지긴 했지만 은메달이라는 엄청난 성과를 내면서 한국에 대한 관심을 오히려 불러일으키게 된 계기가 되기도 했습니다. 토마스 치로 선수는 오선택 감독으로 인해서 프랑스 대표팀에 많은 변화가 있었다며 새로운 태도와 자세를 가지게 됐고 완전 탈바꿈하는 계기가 되었다고 했습니다. 또한 프랑스의 매체에서는 한국은 양궁의 기준이라고 할 수 있다라는 말을 하면서 올림픽에서 양궁이 정식 종목으로 채택된 후로 한국이 절반 이상 우승을 차지할 만큼 대단하다고 설명했습니다. 특히나 여자 양궁은 올림픽에서 대부분의 금메달을 휩쓰는 등 엄청난 활약을 하고 있죠. 요즘 우리나라 선수들의 활약상을 지켜보는 한국인으로서 정말 기쁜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는데요. 프랑스 친구들에게 한국에 대한 이야기를 해줄 때면 너무 행복한데 요즘은 제가 먼저 이야기를 꺼내는 게 아니라 친구들이 한국에 대한 질문을 먼저 한답니다. 이제는 걷잡을 수 없이 퍼진 K-팝과 K-드라마를 비롯해 잘생긴 한국 선수들의 이야기까지 매일 끊임없이 한국에 대한 기사가 올라오고 있으니까요. 제가 한국인이라는 게 정말 자랑스러워요. 해외에서도 한국이 욕먹지 않도록 항상 행동을 조심하게 되네요. 빨리 유학 생활을 마치고 한국으로 돌아가고 싶어요. 정말 한국이 그립습니다. 긴 글 읽어주셔서 감사드려요. 오늘은 프랑스 유학생 지민 씨의 사연을 소개해드렸는데요. 해외에 나가면 애국자가 된다고 하는데 지민 씨도 그러신 것 같아요. 해외에 나가면 우리나라가 얼마나 좋은 나라인지 절실히 느낀다고 하는데요. 열심히 유학생활 잘 마무리하시고 한국으로 돌아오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파리올림픽에서 좋은 성과를 내주고 있는 우리 선수들도 무사히 경기 잘 치르고 건강하게 돌아오시기를 바라봅니다. 오늘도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드리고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이상 미연이의 공감튜브였습니다.